프로야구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벌써부터 설레는 야구팬들이 많으시겠지만 올해도 주차 때문에 고생은 각오하셔야겠습니다. 공영 주차장 건립이 올해도 어려워졌습니다. 윤근수 기자입니다.
경기가 열리는 날이면 야구장은 주차 전쟁입니다. 새 야구장이 들어선 뒤로도 바뀌지 않았습니다. 야구 팬들도 불편하지만 인근 주민들은 죽을 맛입니다.
야구 그 시작되면은 뭐 지- 집에 들어올 어쨌든 뭐, 뭐, 한 시간도 걸리고 이 입구에서 그냥 차가 막히니까 너무 힘이 많이, 그거 다 아실 거예요.
올해도 사정은 나아질 기미가 없습니다. 새 야구장이 들어설 당시 추가로 조성하기로 한 공영주차장 네 곳 가운데 한 곳이 토지 보상 절차에 들어갔지만 완공은 내년 말에나 가능합니다. 나머지 세 곳은 언제 짓는다는 기약도 없습니다.
또 시민들도 대중교통 이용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좀 좀만 더 좀 그 고통 분담하면서 이렇게 하신 것이 좀 현실적으로 그 방법밖에 없겠습니다.
뾰족수가 없는 상황에서 광주시는 옛 야구장인 무등야구장을 리모델링하면서 지하에 주차장을 만드는 방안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. 하지만 이 역시 가능할지, 가능하다면 언제쯤이 될지 알 수 없습니다. 해결 기미가 보이지 않는 주차난 속에 자치단체와 경찰은 야구장 주변의 불법 주차를 단속하겠다고 예고하고 있지만 공허한 엄포에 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엠비씨 뉴스 윤근수입니다.